저 아이에스티피.
아, 둘 다 아이에스네요. 음,
쟤도 아이에스, 아, 진짜요?
네, 아이에스에프제이래요.
아,
<laughs> 그만해. 어, F도 아닌 것 같고 J도 아닌 것 같아요.
네.
아, 아이에스는 맞는 것 같아요.
아, 저는 N인 줄 알았는데, 아예 몰랐어요.
아, 아, 그래요? 음. 고등학생은 그 자기가 만약에 자기소개 간단하게.
어, 그런 거 생각. 저는 고려대학교 행정학과를 학교장 추천 전형으로 입학한 표서현입니다.
음. 아, 학교장 추천을 받았어요?
아, 네.
오, 오, 오. 제 주위에는 없었어가지고 학교장 추천을 <laughs> 받을 만한 인재가 없었나 봐요.
아,
그러면 가장 좋아했던 문제나
어, 저 로그, 지수 로그 좋아했는데, 그래프 그리는 게 처음에 되게 어렵긴 했는데, 뭔가 로그 같은 거는 문자도 되게 처음 봤을 때 좀 간지나는 것 같고, 되게 <laughs> 고등학교 수학 들어가자마자 하는 거 치고 되게 고급지다는 그런 인식도 있었고, 그 그래프 그리는 거 연습하면서 실력 느는 게 좀 체감이 되니까 그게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.
과목의 장점은 뭐가 있나요?
음, 각각 수학은 일 대일로 약간 과외식으로 수업을 하다 보니까 이전에 대형학원 다녔을 때 이해가 수업을 들을 때는 됐나 싶었는데 문제를 풀어보다 보면 안 되잖아요.
네.
그게 되게 힘들어서 이쪽으로 옮겼던 건데 그렇게 오니까 제가 못 풀면 질문해서 바로 해결해 주시는 게 음, 제 약점, 저도 몰랐던 약점을 캐치하는 데 도움이 된 것 같아서 그 수업 방식 자체가 너무 좋았고 어, 과학이랑 국어는 사실 내신 때문에 다닌 거였는데 과학은 그때 선생님이 과학을 처음 공부하는 친구들한테 해주는 되게 기초적인 느낌으로 수업을 많이 해주셔서 좀 이제 정식으로 고등학교 가서 배우기 전에 익숙함을 많이 느끼게 해주신 게 저는 되게 좋았어요. 국어는 내신 대비 자료가 엄청 많았어서 그냥 손 씻듯이 문제 풀고 틀린 거 오답한 거 정리하고 이런 게 그 학교에서 시험 스무 문제 이렇게 보잖아요. 저는 그 자료 받으면은 몇 개 뽑아가지고 좀 어려운 거는 저 나름대로 그냥 모의고사 형식으로 만들어서 공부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스스로 막 교과서를 엄청 뒤지지 않아도 어느 정도 정리된 거를 주시다 보니까 좀 절약, 시간 절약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, 대신 공부. 김신, 네.
김진태 아, 음, 역시 국어 선생님들이 짱짱하시긴 해요. 아무래도. 학원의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?
그 중등부에서 고등, 고일, 이 할 때, 특히 내신 대비할 때는 다른 학원들에 비해서 학생 관리를 좀 더 철저하게 해주시는 면이 있는 것 같은 게 클리닉실도 뭐 조교쌤들 계속 상주하고 계시고 그, 그러니까 클리닉실이랑 수업 그 공간이 되게 가까워서 왔다 갔다를 저는 꽤 했었거든요.
음,
근데 그게 공부를 할 때 바로바로 해결이 되니까 시간적인 부분에서도 그렇고 뭔가 흐름 끊기지 않고 공부하게 해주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.
슬럼프가 온다면 어떻게 극복을 할 것인지.
저 사실 내신 준비할 때는 그냥 그 기간에만 딱 집중해서 하고 잠깐 루즈하게 있다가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었어서 크게 슬럼프라는 걸 못 느꼈는데 삼 학년 올라가고 나니까 내신이 다가 아니라 정시 준비를 같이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그냥 단순히 성적에 대한 압박감이 어느 정도 있었는데 유월 모의고사가 제가 아무래도 최저를 준비하는 학생이다 보니까 국어랑 영어 그 등급에 특히 예민했는데 영어가 등급이 그때 꺾이면서 그 영어에 대한 흥미도도 떨어지고 영어엔 어느 정도 시간 투자를 했으니까 다른 과목 문제 풀이량을 늘려야 되는데 영어에서 떨어져 버리니까 수학이나 국어를 챙길 여력도 되게 없어지고 조급함이 많이 생겨서 슬럼프가 좀 왔었거든요. 근데 그때 저는 제가 고려대를 일 학년 때부터 너무 가고 싶어 했어서 그냥 <laughs> 맨날 자기 전에 막 응원가 틀어놓고 기도하면서 이거 가야 되니까 내일 일어나서 뭐뭐 뭐뭐 다 공부하고 자야지. 그거 공부하고 자면 얘 가겠지 이런 생각으로 좀 마인드 컨트롤을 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빠져나간 것 같아요.
왜 고려대를 가고 싶었던 거예요?
어, 뭔가 연대와는 다른 그 정기 같은 게 너무 좋아요.
음, 역시 고려대. 역시 고려대만의 그 약간 분위기? 그 느낌이, 음, 음, 음.
약간 투박한 그 느낌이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뭔가 연세랑 다르게 있는 그 진한 그런. 이제 질문이 두 개 남았어요. 학생들한테 해주고 싶은 게 다섯 가지. 아, 다섯 글자.
정시 준비해 하겠습니다.
완전 갈렸어요.
아, 그래요?
네. 승우 학생은 내신으로, 내신으로 가라 했나? 뭐 약간 내신으로 가 이랬나?
아,
뭐 그래가지고 왜 그렇게 골랐냐니까 본인은 정시가 너무 힘들었었어서, 네, 그래서 최대한 수시로 가는 게.
음, 네.
근데 왜?
아, 저도 수시로 가서 수시는 안 된다 이런 건 아닌데 학교를 높게 잡으면 어쨌거나 최저를 끼고 하잖아요. 근데 일, 이 학년 때 내신 공부만 하다가 삼 학년 때 그 수능 공부를 같이 하려니까 진짜 너무 벅찬 거예요. 그래서 정시 준비를 고일, 이 때부터 조금씩 해놓는 그 공부 습관을 들이는 게 삼 학년 때 가서 막 허둥지둥하지 않고 하던 대로 페이스 올리는 방법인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주변 후배들한테도 일단 정시로 대학 가겠다는 마인드로 공부를 하라고 조언을 하는 편이에요.
정결한 <laughs> 뛰어난 것 같습니다.
지금
그럼 오늘 인터뷰는 다 끝났습니다. 수고했어요.
빼면
네, 고생했어요.